안녕하세요. 한자샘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5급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오늘 벌써 5과를 공부하게 됐어요. 5급은 총 10과까지 되어 있고요. 오늘 5과를 공부하고 나면 중간평가가 있어요. 그러니까 5과 배운 뒤에 5과까지 읽기 연습 열심히 하고 중간평가까지 우리 맞춰봐요. 5급의 5과 소리내어 읽기 하면서 우리 낱말 뜻이랑 문장 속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그네려 손객 여객, 인천공항 국제선 여객기 도착. 자, 여객이라는 거는요, 나그네려 손객이죠. 그래서 길을 떠난 사람, 그래서 여행하는 사람을 여객이라고 해요. 그래서 인천공항 국제선 여행하는 사람들 그 비행기가 도착했다 이 말이죠. 붙을착, 문륙, 착륙. 무치라는 거는 육지를 말해요. 무치 뭐라고요? 그쵸, 육지예요. 그래서 육지에 붙었다는 거예요. 비행기가 하늘을 올라갔다가 땅에 붙는 거, 이거를 뭐라 해요? 착륙. 활주로에 안전하게 착륙한 여객기. 비행기가 이제 땅에 붙었다는 거죠. 도착했다는 거죠. 착륙. 반대말로 <clears throat> 비행기가 하늘로 올라가는 건 뭐라고 그러냐면 떠날 리를 붙여가지고 이륙이라고 합니다. 마땅당 이를 또 당도. 이모네는 아직도 당도하지 않았다. 당도라는 거는요, 어떤 마땅한 곳이나 일에 지금 닿아서 이르렀다. 그곳에 이르렀다 이 말이에요. 이모네는 아직도 그곳에 도착하지 않았다. 이르지 않았다. 집가, 집택, 가택, 가택 침입, 가택연금, 가택수색. 이거는 둘 다 집이라는 뜻이니까 가택이라는 말은 집이라는 말이 되겠죠. 받들봉, 섬길사, 봉사. 우리 가족 자원봉사활동 참가 계획. 자, 받들어서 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받들어 섬기는 일, 이거를 우리는 봉사라고 해요. 잘쑥, 먹을식, 숙식. 자고 먹는 것. 참가자는 자고 먹는 것을 스스로 해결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숙식은 자고 먹는 것이라는 뜻이에요. 자, 나그네 려자는요, 우리 이 글자 어디에서 봤어요? 요렇게 생긴 글자.
이거는 모방이죠. 여기까지. 자, 요렇게 된 글자가 들어간 글자 있었어요. 우리 그 전에 7급에서 배운, 자, 모방에 요렇게 하면 깃발이라는 뜻이라고 했죠. 자, 요렇게 쓰면 기기였고요. 자, 깃발을 아래 같은 화살시, 무기를 쓰는 사람은 같은 나라 사람. 그래서 결의족이라는 글자였어요. 자, 여기까지가 깃발 언자예요. 어떤 방향으로 갈 때 깃발을 들고 간다는 거죠. 이게 깃발같이 생겼잖아요. 그죠? 자, 밑에 있는 글자는 성씨 C자예요. 그러니까 깃발 아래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어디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그네려, 길 떠난 사람, 여행 또는 나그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여로 여행하는 길, 여행하는 사람. 자, 여행 이럴 때 씁니다. 손객자는 손이라는 거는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손, 손과 발, 핸즈가 아니고요. 손님이라는 뜻이에요. 손님 객자겠죠. 그래서 집 면자에 각각 각자를 써서 집 안에 각각 따로 잠을 자는 사람. 그래서 손님 객. 그럼 반대말은 뭐겠어요? 주인이 되겠죠. 그래서 반대말은 주인과 손님 합해서 뭐라 하냐면 주객 이렇게 얘기해요. 붙을 착자는 이 위에 있는 거는 양양자지요. 자, 양양자고요. 자, 요렇게 쓰고 눈목자가 붙어 있어요. 어디에 딱 붙었다. 풀이 뿌리를 내리듯 어떤 물체에 들러붙었다. 붙을 착. 자, 여기 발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반대말이에요. 발착이 무슨 말의 줄임말일까요? 발착. 네, 맞아요. 발은 출발할 때 발이고요. 착은 도착할 때 착이에요. 그래서 발착 그러면 반대말이 되는 거예요. 자, 문육자. 무치라는 거는 아까 선생님이 육지라는 뜻이다 이렇게 설명했지요. 자, 육지라고 할 때 뭇육자를 쓰는데요. 자, 요 글자는 언덕 부자예요. 언덕. 자, 요거 흙토자고요. 또 쌓여서 흙이 또 쌓이는 거예요. 흙이 쌓이고 쌓여서 언덕을 이루면 그것이 나중에 뭐가 된다는 거? 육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뭇, 육. 앞에 오면 당연히 육이라고 발음 나겠죠. 자, 육지, 상륙, 착륙 이럴 때 수륙.
착륙은 비행기가 땅 아래로 붙는 것, 땅으로 붙는 것, 착륙했다. 자, 당도, 마땅하다 할 때 마땅 당자인데요. 자, 요 글자는 같을 상 또는 높을 상, 오히려 상 이런 뜻이에요. 서로 밭을 바꾸기에 가격이 딱 맞다. 그래서 그렇게 바꾸는 것이 마땅하다 할 때 마땅당이에요. 마땅하다 또는 지금 또 뭐뭐마다 이런 뜻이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옆에 낱말에 당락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선생님이 반대말이라고 써놨어요. 무엇이에요? 이게 어떻게 반대말일까요? 자, 요 락자는 떨어질 낙자고요. 당락 그러면은 선거나 뭐 뽑을 때 당은 붙은 거고요. 낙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당선과 낙선 할 때 선거에서 뽑혔다, 당선, 떨어졌다, 낙선 이럴 때 씁니다. 이를 도자. 자, 요 앞에 있는 글자가 이를 지자고요. 이를 지자에 칼 도자를 붙여서 이를 도, 어디에 어디 어디에 이르렀다, 도래했다, 당도했다, 도착했다 할 때 이를 도. 자, 두 번째 장에 보니까 우리가 배운 글자 나왔어요. 그래서 집가 배운 글자고요. 이 글자 뜻에서 이런 뜻 조심해야 돼요. 자, 집, 가옥, 가정, 그 다음에 전문가를 나타낼 때 이거 써요. 여기 옆에 보면 화가 그랬죠. 그래서 그림 그리는 집이 아니고 그림 그리는 사람, 소설가, 정치가 이럴 때 전부 가짜는 집가짜지만 그렇게 쓰일 때는 어떤 전문가라는 뜻이 된다는 거. 자, 집택 또는 집택. 자, 집면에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털모자 요렇게 하나 더 그으면 털모자인데 줄이 하나밖에 없어요. 가운데에. 자, 그래서 요거는 읽는 거 조심해야 되겠죠. 음이 두 개니까. 자, 택내가 아니고 댁내, 귀대. 요거 두 개는 댁으로 읽고요. 거의 택으로 많이 읽혀요. 그래서 주택, 자택, 가택, 택지, 택배. 집으로 배달해 주는 거 택배 있잖아요. 그것도 집택자를 씁니다. 받들 봉자. 자, 이 위에 거는 뭐가 무성하게 난다 이런 뜻이라고 그랬었죠. 우리 봄춘처에서도 나왔었어요. 자, 그런데 요렇게 생긴 거, 요거는 우리 옛날에 샘산할 때 두 손 받들 공 했죠. 요거를 요렇게 돌린 거예요. 세로로. 그래서 두 손 받들어서 무엇인가 섬긴다. 그래서 받들 봉, 받들다.
봉창, 애국가 봉창, 받들어 경건히 부른다. 봉양한다. 받들어 잘 모신다. 봉양한다. 자, 이럴 때 씁니다. 섬길사는 요거는 사람인 변. 뒤에 있는 거는 무슨 자였어요? 그렇죠. 이거는 선비사자. 선비라는 사람이 할 일은 나가서 백성들을 섬기는 관리가 되는 거다. 그래서 백성들을 섬긴다 할 때 섬길사. 출사라는 거는 무슨 뜻이겠어요? 벼슬을 하기 위해서 관직에 나아간다. 뭐 출사표를 던졌다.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선비가 벼슬을 하기 위해서 나아갔다. 봉사, 잘수군. 자, 이거는 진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는 사람이 어떤 깔개 같은 거 깔고 자는 모습. 자, 그래서 잘숙. 자, 그 다음에 얘는 또 별자리라고도 쓰이는데 그럴 때는 수라고 읽어줘야 돼요. 자, 여기 숙식 그러면 자고 먹는 것, 숙소, 잠자는 곳. 수학여행 갔을 때 숙소 얘기하죠. 잠자는 곳, 바소는 곳이라는 뜻도 있으니까요. 합숙은 여러 명이 같이 잠자는 거. 자, 이럴 때는 성숙이라고 안 읽고 별자리 수. 앞에 거는 별 성자예요. 그래서 두 개 합해서 별자리라는 뜻이 돼요. 성숙. 자, 먹을 식은 우리 배운 거고요.